어, 물이 얼었어. 밑에 건 안 얼었는데 위에 게 어, 어, 얼었어요. 안 얼은 것 같은데 얼었네요. 정말 추운 것 같아요, 날씨가.
길고 길었던 육 개월간의 아이스크림 할인점하고 경쟁을 했고요. 이제 결과는 제가 이겼습니다 라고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는 매장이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자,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빠져도 음, 관리비는 내야죠. 그래서 관리비를 저희가 제일 이렇게, 에, 관리비를 이렇게 해서 가져왔습니다. 아, 관리비는 쓴 거니까 내야죠. 아무리 무인이라도 관리비는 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이스크림 할인점 매장을 가서 관리비를 드리고 올 거예요. 물론 사람이 없죠. 음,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놓고 온다. 자, 아, 누가 재활용을 버리고 여기다 놓고 가셨네. 길고 길었던 싸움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음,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아, 이게 어디다가 들어가야 아, 음, 어디다 놓으라고 그랬는데 넣을 데가 없네요. 여기다가 관리비 붙이고. 점포 정리.
결국 여기 문 닫는 거야? 드디어?
네, 결국 문 닫습니다.
이겼네.
네, 이겼죠. 이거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 <laughs> 오늘의 주제는 편의점 옆에 들어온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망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려고요. 이게 사실 상도덕의 문제가 솔직히 좀 있거든요. 이, 예, 근데, 아, 근데, 이,
아, 그거 맞아. 옆에, 바로 옆에. 이미, 이미, 이미 박, 박아, 박아놓은 상태인데.
그죠. 바뀐 상태에서 같은 상품, 이게 가공 상품이다 보니까 사실 이게 통닭집이 통닭집하고 같이 하면 브랜드만의 그런 맛 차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가공된 상품을 파니까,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영상을 찍었는데 욕을 좀 많이 먹었죠. 편의점들이 너네들이 했던 과거의 모습을 생각해보라는 그런 댓글을 많이 받았는데, 그건 나한테 할 얘기가 아니고 저희 내가 그런 게 아니니까. <laughs> 내가 여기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있는 상태로 들어왔으면 내가 욕먹는 건 당연하지만 거꾸로인데. 안녕하세요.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를 운영하는 네, 욜로 사장입니다. 누구나 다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제 옆칸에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있었습니다. 어, 유월 달에 오픈을 했고요. 지금 이제 육 개월이 된 시점이죠. 예, 점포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직장을 다니면서 투잡 개념으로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많이 하고 하려고 하고 계시려고 준비하시는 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대합니다.
사실 저도 편의점을 하면서 이 유튜브를 한다는 자체는 되게 많이 심적으로 부담스럽고 관리해야 될 것도 많고 컨텐츠 준비도 해야 되고, 저는 그래서 항상 구독자가 바닥을 다다다다다다 기고 있죠. 네. 왜냐? 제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요. 자, 옆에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사장님이 본업이 아니에요. 본업이 있으신 상태로 부업으로 하신 겁니다. 어, 요즘 말로는 부캐라고 하죠. 부캐. 예. 게임에서는 부캐 많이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 부캐입니다. 부캐를 하다 보면 매장에 신경 쓸 확률이 낮아져요. 무인이라는 거는 장점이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단점이에요. 네, 가격이 싸다고 무조건 성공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특히 저같이 옆에 편의점이 있는 데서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차린다 라는 건 사실 되게 안 좋은 생각을 갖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편의점이 가격이 높다고 생각하잖아요. 사실은 높지가 않아요. 왜 높은 것만 파니까 높아 보이는 거지, 일반 대형마트랑 비교해도 가격이 비슷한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도 비싸다고 느끼죠. 하지만 본사랑 협의해서 마진율을 깎고 본사에서 지원해주는 금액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들어오면 본사에서 저한테 하나 팔 때당 얼마씩을 지원해줘요. 그 말인 즉슨 아이스크림 할인점보다 구색은 딸릴지 모르지만 개수로는 승부가 된다는 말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하지만 국내산 과자의 단가는 많이 싸게 떼올 수 있는 루트가 사실 한정적입니다. 자, 이 말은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저도 아이스크림 할인점 하시는 분들이 제 매장에 와서 얘기를 해줘요. 국산 과자는 떼오는 루트가 좀 힘들다고. 저희도 국산 과자 투 플러스 원 하면 개당 천 원씩 팔아요. 자, 그러면 아이스크림 할인점 얼마에 팔까요? 천삼백 원이에요. 자, 그럼 편의점이 삼백 원이 더 싸요. 근데 편의점은 또 좋은 게 뭐냐면 통신사 할인이 되거든요. 자, 그런 걸 이용하면 저희는 구백 원까지 낮아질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제가 일단은 첫 번째 승리를 맞았습니다. 사실 저도 뼈를 깎는 고통으로 아이스크림 한 달에 냉동고 한 대로 삼천 개 정도를 팔았고요. 매입률은 육 퍼센트로 어, 천 원짜리 팔면 육 퍼센트, 예, 얼마요? 육십 원 남았습니다. 예, 육십 원 남은 것도 본사랑 n분의 일 하겠죠. 자연스럽게 경쟁도 하고, 어차피 고객님들은 싼 거만이니까 사실 고객님들한테 혜택이죠. 자, 그래서 지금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못 버텼어요. 왜냐면 겨울로 들어서면서 겨-, 아이스크림이 주가 되니까 아이스크림이 매출이 떨어지는 계절이 되죠. 자, 이제 그러면 여름에 벌어놓은 돈으로 겨울을 메꿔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스크림뿐만 아니라 과자, 그 다음에 수입 과자, 이것저것 종류별이 점점 늘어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거기서 이제 문제가 또 뭐냐. 이제 수입과자 같은 경우는 약간의 반품 조건을 걸어주고 물량을 들어옵니다. 음. 하지만 요즘 수입과자들 엄청 많죠. 그렇다고 가격이 막 낮은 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편의점 옆에서 할인점을 한다는 것은 사실 누군가 하나는 죽을 때까지 싸워야 된다는 점이에요. 음. 둘 중에 한 명은 누군가 정말 피 터지게 싸우고 떨어져 나가야 되는 거죠. 참, 왜 옆에서 아이스크림 할인하고 저랑 같은 품목을 팔면서 저랑 같이 경쟁을 하려고 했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통닭집 대 통닭집 하면 통닭집 브랜드마다의 장점이 있잖아요. 뭐 네네치킨과 비비큐 치킨을 하면 그만에 따른 자기네 자사 브랜드의 어, 미는 통닭이 틀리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가공식품이잖아요. 가공이 된 상품을 파는 건데 거기서 가격 차이가 나는 거죠. 할인점을 하는 거는 저는 반대는 안 해요. 상가가 형성되어 있거나 인구수가 좀 많거나, 요즘에 무인 할인점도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편의점보다 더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편의점은 그나마 자리를 보고 가거든요. 근데 이 아이스크림 할인점은 그냥 일단 뭐 월세가 먼저 싸다, 그런 거 먼저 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경쟁점이 저희를 경쟁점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경쟁점으로 생각 안 하고 자기네가 가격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는 정말 큰 오산이거든요. 어, 아이스크림 할인점 창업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사실 자리를 많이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것도 창업이거든요. 저도 이 자리를 창업은 아니지만 제가 인수를 받은 거고, 사실 여러분들 돈이 조금 들어가고 소액 투자라고 해서 막 아무데나 그냥 차리면 될 줄 알잖아요. 그리고 처음부터 차릴 때부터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어차피 들어가는 돈이 없으니까 그냥 나올 때 폐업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장사의 마인드는 아닙니다. 장사라는, 장사는 어떻게든 성공을 해야지 마인드가, 예, 투잡이란 개념, 부캐를 키운다는 개념으로 그냥 던져놓으면 키우는 게 아닙니다. 어. 그리고 무인이라고 해서 신경 쓸 게 없는 게 아닙니다. 무인도 아이스크림만 깔아주지 과자는 본인이 직접 다 정리를 해야 되고, 물건 루트도 본인들이 많이 사입을 하셔서 다양하게 구색을 가져가셔야지, 구색도 안 가져가고서 아이스크림 하나로 여름을 버티고 겨울에는 팔 게 없습니다. 그럼 망하게 되는 구조죠. 아, 지금 눈이 오네요, 여러분들. 아, 진짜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이 힘들었고 저도 많이 진짜 음, 많이 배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나간다고 제가 막 기뻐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 뭐 나간다고 매출이 늘 건 아니고요. 저는 또 이제 외로운 저만의 또 싸움을 해야 되고요. 음.
어, 뭐 아이스크림 할인점 때문에 제가 많은 노력을 했고 그걸로 인해서 제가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는 건데, 어, 저렇게 나가면 제가 또 이제 나태해질까봐 그게 사실 걱정입니다. 일단 결론은 제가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어떻게든 이겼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꼭 편의점 옆이나 어딜 가시든 상권 좀 보고 들어가시길 좀 저는 권장해 드리는 편입니다. 편의점이든 할인점이든 무인이든 정말 자신이 애정을 쏟지 않으면 정말 운영하기 힘든 게 모든 사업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업이든 자기 혼자 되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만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노력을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게 모든 자영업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상 욜로네였고요. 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